노년은 나이 들었다고 저절로 주어지지 않습니다. 준비하지 않으면 초라해지고 준비한 만큼 존엄해집니다. 오십 대, 지금부터 반드시 시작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경제 흐름을 읽는 힘. 돈이 많아야 하는 게 아닙니다. 중요한 건 돈의 방향을 읽는 눈을 갖는 것. 시장은 변하고 기회도 달라집니다. 뉴스 한 줄, 흐름 하나라도 매일 읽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경제를 읽는 눈은 노년의 생존 기술입니다. 두 번째로 관계를 줄이는 용기. 노년을 외롭게 만드는 건 사람이 아니라 정리하지 못한 관계입니다. 억지로 이어온 인맥, 무리한 만남은 감정의 지출일 뿐입니다. 남는 관계보다 남길 관계를 고르시기 바랍니다. 그게 노년을 지키는 인간관계 정비입니다. 세 번째로 혼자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노년은 결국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. 그 시간을 두려움이 아닌 자기 확장의 시간으로 만드는 법을 지금부터 연습해야 합니다. 혼자 밥 먹고, 혼자 여행하고, 혼자 감정을 돌보는 힘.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이 노년에도 괜찮은 사람입니다. 초라한 노년은 삶이 아니라 준비 부족의 결과입니다. 지금의 선택이 당신의 마지막 인생을 결정합니다. 오십 대 지금 바로 준비하십시오.